이 변태놈.
그렇지.
안으로 push해야 될 것 같은데.
내 앞에 nice.
바로에 누워있어요.
아유.
이거 막긴 막아야 된다.
설치하겠다 이거.
빨리 뚫어. 한 명 빨리 뚫어야 돼.
해제하겠다, 해제하겠다.
아 이거
Nice.
Nice 하나.
뛰어야 된다.
외벽 쪽에 있어요. 뚫린 외벽.
너 거기 뚫린 곳, 뚫린 곳.
Nice nice.
Nice.
아 이거 큰일 날 뻔했다.
빨리 설치해서 다행이네.
네. 야, 작은 타워 간다. 예거.
뚫렸어요.
조토님이 히바나 아 위에 있음?
응.
오, 씨.
어허.
예.
동굴 동굴. 아
아, 동굴.
nice. Last 히바나 사이트 아니었어요. 무기고. 얘는 어떻게 알고 찍은 거지? 아 blue 쪽에서 소리 나긴 하네요.
무기고에서 cam 돌렸어.
무기고 아 거긴가 보다.
있다. Nice.
오, 누가 잡았어?
D D D D 왼쪽. 아 그 안쪽에 있어.
나야, 나 노게.
어이씨.
있다, 있다. 지하, 지하, 지하. 올라왔어.
와 이게 뭐야?
노게 앞쪽에.
슬래지 필. 슬래지 필이야.
네, 들어가는 거. 네, nice.
Nice. Nice. 1대1.
하나 더, 하나 더. 노게 하나 더.
저기. 샤워실 들어감, 샤워실. 복도로 나오면 제가 치워드릴게요.
장전
화장실 쪽으로 간다. 화장실.
할 수 있어요.
일부러 안 찍었는데, 지금.
화장실에 있어요.
이걸 모른다고? 화장실이요.
지금 드론 굴려요. 로테 확인 중.
지금 화장실에서 가려고 해요.
화장실. Peeking. 화장실 peeking 중. 드론 확인 지금. 사이트로 들어가.
복도 아예 끝이에요. 사이트 들어갔어? 안 들어갔다.
아니 지금 계단 계단이요.
지금 외부 계단 쪽으로 갔어요. 외부 계단. 얘 디퓨저 없나 보다.
아니 이거 찍지 말고.
디퓨저 없나 보다. 그냥 냅두죠. 왼쪽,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Nice.
Nice!
어, 뒤질 뻔.
외벽에 있어요.
야, 누워 있었거든? <laughs> 트위치가.
잠시만, 잠시만. 사운드.
아우, 탄낙수 씨.
아, Garage. Last garage.
여기서 하나 보고 있었어.
못 살릴 거야, 아마. 웬만하면. 시간도 없어.
아씨, 저쪽 언제 돌았대?
1대2. 됐다. 1대1.
어, 잘못.
와,
아까
와,
삐!
아까.
와, 이게 안 죽어? 와!
옮기라 가지고 일이 약했.
Library. Library.
이봐. 노마드 여기 설치했어요. 노마드 격자. 1층인데 격자. 두 명, 격자 두 명. 설치해드릴게요.
아, 애쉬. 애쉬 필. 동계 애쉬 필. 아이고.
어허.
들어온다 무기고. 이거 부상인 거 몰라요? 부상인 거 몰라 이거.
밖에 매버릭 하나 있어.
씨발 내가 죽네.
Nice.
개벌 저 앞에 안 치나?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사무실. 사무실 문 들어왔어요. 아이고.
아, 들어와 있는데? 사이트?
중계로도 들어왔네요. 중계로. 대피컷 중계. 중계에서 B 사이트 사이.
15초? 15초? 뻑이면 이겨요, 뻑이면 이겨요.
나이스.
Nice.
나이스.
나이스.
잡아도 이겨요.
요.
4kill.
예, 개꿀딱.
시.
와우. 이거 cam 있나 보다.
내려온다.
시간만 버텨주면 돼.
샌드위치 샌드위치 외부.
시간만 버텨주면 돼.
샌드위치 외부.
와, 이걸 내려오네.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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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여기.
DP 설치.
지금 ping에 디퓨저 설치.
나가요.
나갔어요.
외부로 우측으로.
중계 하나. 외부 나갔다 매달린다. 중계 하나 있어 여기.
피싱대.
5번 ping 하나, 5번 ping 하나. Nice. 2층 갔는데 이거?
하나 위에, 하나 2층, 2층.
아, 위에.
무기고, ping, ping.
잠깐 ping 찍어줄게.
지금 ping. 이거 C4 던지면 죽을 수 있음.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질러, 질러, 질러.
이거 wallbang 하면 죽일 수 있는데 구석에 있음.
무기고 왼쪽 구석.
설자리.
3번, 3번.
설자리 구석. 설자리 있음, 설자리.
질러야 돼, 질러야 돼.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왼쪽 구석. Trap으로.
아이고 아깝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된다.
아, 시간 아깝다. 어.
본래 들어온 거다 이거.
됐다.
밀어줘.
어.
오른쪽, 야나 오른쪽. 들어가서 오른쪽. 매버릭 넘어가서 왼쪽. 야나가 들어가야 된다.
야, 잡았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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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Smoke 컷.
Smoke 잡았어, smoke 잡았어.
Last 다 무기고. 전부 무기고. 빰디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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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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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무기고. 중계위, 중계위.
이거 하나 뒤로 돌아요. 하나 뒤로 도.
사이트인.
사이팅. 네, 그 국자리, 국자리. 어, 국자리.
아씨.
어, 복도 기절.
양쪽 기절하여서.
1대1이야, 1대1이야. 국자리 하나, 국자리 하나. 어, 살리러 간다. 복도로 간 거 같아.
기절 안 했어.
아니네. 기절 안 했네.
설정.
그럼 기절이다. 아마 P30이에요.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나간 소리 못 들어서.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왼쪽 사운드 했음. Nice! 사운드 정확하죠?
아, nice clutch.
뭐야 저거?
구석에
윈도우,
어?
있어.
윈도우, 아.
아니 쟤 윈도우에 대놓고 캠을 보고 있어 쟤.
몰라. 이상해, 쟤.
머리 뭐야?
서재, 서재. 서재 들어갔어요.
네, 대놓고 나오겠다. 이건 너무 아론이 같은데. 나이스.
하나, 둘, 하나 더 있음, 밴디. 서재 안에. 네. 네, 보고 있음. 홀 중간에 있어요, 홀 중간에. 오른쪽. Nice. 하나 위치 모름. 옮겨러 갈게, 저.
여기 하나 있었다.
여기 어디? 아, 오케이.
1층.
사무실 하나. 분수, 분수, 분수 하나. 내가 시장.
좋았음. 한 놈.
Nice. 그거 왜 지지?
나 왜 팀 누르면은 자꾸가 멈추지? 됐다. 풀렸다.